그냥 우리나라 언론사들에서 블록체인에서 요거 뭐 NFT 뭐 대박 나고 있다, 밈코인 난리 났다 이런 거 들어본 적 있어?
없죠.
없었어. 그러니까 뭔가 그럼 alt 불장에 오면 그 특정 섹터의 alt가 확 미는 게 있는 상태에서 다른 것들도 같이 올라가는데 그 테마가 아직 있지 않았어.
아직 alt 불장 안 왔다.
안 왔지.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laughs> 무슨 이야기 할까요?
최근에 이제 사람들이 제일 많이 물어왔던 거가 이건 것 같아. alt장이 왔냐, 불장이 왔냐, 아니면 지나간 거냐, 아니면 아직 안 왔냐, 뭐 이런 얘기들.
음, 그쵸.
난 이제 몇 달 전에도 똑같이 이제 그 트위터에 글을 썼던 적이 있는데, alt 불장이 오면 왔다 안 왔다 이런 논쟁을 하는 사람이 없어. 그냥 모두가 <laughs> 동의해. 와 있다. 근데 이렇게 말하면 너무 너무 짧으니까 좀 더 이제 근거를 가지고 얘기를 해주자면, 근데 이번에 장이 어떻게 시작됐냐 하면 어쨌든 그 비트코인으로 기관 매수 이런 것들이 들어오면서 기대감으로 시작이 됐잖아.
네.
근데 이제 예전에 비트코인이 들어오던 거는 뭐 블랙락의 뭐 ETF 뭐 이런 걸로 들어오는 게 아니고 정말로 웹3 crypto VC들이나 이런 데를 통해서 자금 유입이 많이 됐으니까 재투자가 돼가지고 들어가고 했단 말이야. 근데 이번은 그런 전통 기관들을 통해서 들어왔어. 그럼 전통 기관들이 비트코인 ETF를 현물을 가지고 있어야 되잖아. 즉 그게 외부로 흘러가기가 쉽지가 않아. 그렇다고 기관들이 DeFi에 미친 듯이 넣을 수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즉 유동성이 비트코인 기관 중심으로 해서 모멘텀을 들어왔지만 alt장으로 흘러갈 수 있는 루트가 별로 없었다. 두 번째는 트럼프가 얘기하고 이제 막 정책 만들고 SEC 규제 풀리고 이런 건 누구나 동의하는 내용이야. 근데 규제는 시간이 걸려. 미국 기업들도 그렇고 막 계속 얘기 듣다 보면은 준비 정말 많이 하고 있어. 그리고 진짜 12월에 이제 그 아부다비에서 이제 열리는 이제 파이낸스 위크 이런 데도 보면 참가하려는 기업들이 주변에서 대충 듣기만 해도 작년에 이제 웹3 기업들 중심이거나 했었다면은 지금은 상장사들 중심으로 참석한다는 곳들이 꽤 있어. 그 얘기는 뭐냐? 어쨌든 규제가 나오고 나서 이제 그 준비를 하고 있는 것들이 꽤 있는 거지. 즉 규제 명확해지고 이제 고민하고 실제로 시행하기 전까지 약간의 지금 진공 그 공백기가 좀 있는 상황이 지금. 그러다 보니까 되게 잠잠한 거야. 그 폭풍 전야처럼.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가 1, 2, 3분기를 거치면서 보통 불장이 오면 어떤 테마가 있단 말이야. 뭐 NFT다, DeFi다, 뭐 AI다. 근데 최근 뭐 여름을 지나가면서 그냥 우리나라 언론사들에서 블록체인에서 요거 뭐 NFT 뭐 대박 나고 있다, 밈코인 난리 났다 이런 거 들어본 적 있어?
없죠.
없었어. 그러니까 뭔가 그럼 alt 불장에 오면 그 특정 섹터의 alt가 확 미는 게 있는 상태에서 다른 것들도 같이 올라가는데 그 테마가 아직 있지 않았어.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아직 오지 않았다라는 거고, 상대적으로 요즘 좀 저평가됐다라고 느끼는 부분도 확실히 있어. DeFi나 이제 그 블록체인 이제 기술 개발이나 뭐 진척도 뭐 실제로 transaction 찍히고 뭐 TVL 잡히고 이런 것들 보면은 on-chain상으로 보면 데이터가 꽤 좋아. 근데 가격에 반영이 되지 않아. 그치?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아직 다들 뭔가 좀 규제로 인해서 long-term하게 보는 그런 view로 시작이 됐는데 아직 그런 테마가 있지 않다 보니까 본격적으로 어떤 광기의 시장으로는 아직 확실히 들어가기 전인 게 요즘 상황인 것 같아.
아직 alt 불장 안 왔다.
안 왔지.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불장이 왔을 때 준비하는 건 말도 안 되는 거고 전에 준비해야지 그만큼의 또 수익을 먹을 거 아니에요.
그치. 그치.
이번에 대표님이 추천이 아니었지만은 추천인 휴머니티도 이제 10배가 올랐듯이 그걸 지금 살려고 하면은 10배 오른 상태니까 애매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개념인가요?
응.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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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개념이지. 그리고 오늘이 10월 30일이야.
네.
근데 또 언젠가 시간 지나고 막 또 그때 살 거라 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어.
네.
다들 그 경험이 있잖아. 그 살면서 코인 투자자 중에서 아, 살 걸, 살 걸, 그 껄무새 안 해본 사람 누가 있어.
그쵸.
한번 질문해봤으면 좋겠어. 스스로 내가 껄무새를 몇 번 했나.
그 대표님도 휴머니티 좀 더 살 걸 껄무새 했잖아요.
아유.
<laughs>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그치. 다들 그렇지. 그때 가면 이제 올인했지.
빤스까지 팔아서.
어, 그치.
네.
그래서 이제 그 늘 그 경험을 잊지 않아야 되는 것 같아.
네. 네.
그냥 최소한 잊지 않으면서 뭐 후회를 해라 이런 건 아니지만은 그때 막 후회했던 만큼 움직이지 못하더라도 최소한의 뭐라도 좀 해보면은 이제 기회가 있을 수는 있겠지. 또 반대로 생각해보는 건 사람들이 그런 얘기네. 알트장이 불장이 안 왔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그러면 이제 베어장이 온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생각보다 없어. 지금 횡보하고 있단 말이에요. 불장은 안 왔어. 근데 베어장이 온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다 별로 없어. 그러면은 당장 upside에 대한 확신이 없을 뿐인 거지 내려가는 거에 대한 확신이 있는 사람들은 생각보다 별로 없거든. 뭐 아까
그래서 시장 심리만 좀 개선되면은 돈 싸들고 들어올 시장 참여자들 많은 거죠, 아직.
그치. 아직 불장이 안 온 거지 베어장이 온다라고 보는 사람들이 별로 없는 거랑 비슷한 것 같아.
그러면 지금 투자자들은 어떤 행동을 해야 되고, 그리고 분명히 또 테마들이 있잖아요.
음, 음,
주목해야 될 섹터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고, 대표님이 보시기에 주목할 만한 섹터들, 사실 어쩔 수 없이 수익률 기반입니다.
있지.
아, 이쪽은 포텐셜이 더 있다.
그치. 그치.
성장 시장이 더 크다. 그 섹터는 혹시 어디를 보시나요?
그건 사실 뭐 거의 누구나 부정하기 어려울 정도로 뭐 이제 실물 경제 쪽에 붙어 있는 이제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테마, 뭐 결제 관련된 거, 뭐 송금, 뭐 등등등의 RWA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 그쪽이 확실히 큰 것 같기는 해. 왜냐하면은 뭐 미국에 있는 Securitize라는 것들도 상장 이제 막 보고 있고 그저껜가? 이제 트럼프 쪽에서도 또 우리도 예측 마켓, prediction market 쪽 우리도 서비스 하겠다, 바이낸스도 하겠다 발표하는 거면 이제는 훨씬 더 이제 실물 경제 쪽에 붙어가지고 할 수 있는 쪽의 서비스를 기반으로 어떤 메타들이 더 많이 나온다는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실물 경제 쪽에서 어떤 서비스 value가 명확히 보인 것들 위주로 그 테마 코인이 뭐냐를 찾아보면 괜찮을 것 같아.
마지막으로 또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한마디 하실 말이 있다면.
그 예전에 만났던 사람 중에서 흥미로웠던 그 껄무새 달력을 쓰는 사람들이 있어.
네.
살걸. 그거를 내가 언제 어떤 언제였는지 정확히 하고 나면 그때 차트를 보면서 아, 이런 상황에서 내가 후회를 했구나. 이런 상황에서 내가 샀어야 됐구나를 가지고 지금도 그 상황인지를 다시 한번 대조해 보면 지극히 본인 관점에서 후회가 된 거랑 똑같은 상황인 게 만약 벌어지면은 행동을 하기가 더 쉬워지잖아.
네. 그럼 그 달력에다가 휴머니티 살 걸 하셨어요?
날짜는 찾아봤어.
네. <laughs> 좀 더 살 거, 아니 사시긴 하셨었잖아요.
그래서 조금 샀었지.
네. 그럼 좀 더 살 거리 이제 <laughs> 껄걸.
그치.
네.
뭐 그런 생각을 했지.
아무튼 오늘 또 좋은 인사이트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저는 이제 그러면 구체적으로 뭐 AI 섹터건 스테이블 코인 섹터건 아니면 RWA건 그쪽 섹터에서 잘하는 알트코인들 좀 얘기해 줬으면 좋겠어요. 다양하게 좀 한 네다섯 개 다루면서 이런 쪽 알트코인들 좀 집중해봐라.
응, 응. 그치. 그런 것도 있고, 그 보통 이렇게 그 시리즈물 재밌게 하는 거 꼭 다음 편은 궁금하게 하잖아.
음, 음,
그래서 나도 조금 따라해보자면, 내가 조만간 출장을 가.
네.
금융의 중심지, 어딘지는 밝힐 수 없어.
금융의 중심지 뭐 홍콩, 뭐 두바이, 뉴욕 뭐 이런 데 아니에요?
어딘지 밝힐 수 없는데, 왜냐면 나의 팬들이 전 세계적으로 흩어져 있단 말이야.
<laughs> 네. 네.
그래서 <laughs> 밝힐 수 없지만, 근데 거기 가는데 이제 거기에 가서도 그냥 뭔가 코인 행사를 참석하는 게 아니라 실물 경제 쪽에 어떤 행사들이 있어.
네. 네. 네.
그래서 그런데 가서 그냥 정말 우리가 얘기하는 RWA 뭐 송금 결제 뭐 이런 쪽 관련돼 있는 데서도 진짜 코인 얘기를 많이 하는지, 진짜 뭐 그만큼 스테이블 코인에 주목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보고 현장감 있게 또 우리가 맨날 이제 코인에 갇혀 살지 말고 코인 밖에서 세상은 어떻게 보고 있는지 그런 것들도 한번 얘기해 볼 테니까, 그러면은 뭐 구독도 하고 하면 좋겠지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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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